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태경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태경입니다. 오늘 입고 차량입니다. 현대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정식 출고 등록을 해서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사천팔백만 원, 선택 옵션이 네 가지나 들어갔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투, 파노라마 썬루프, 퓨리뷰 전자 서스펜션, 그리고 플래티넘까지 들어갔습니다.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사천팔백만 원, 그리고 옵션은 풀옵션. 오늘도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이렇게 공단 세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 그랜저 신형, 그다음에 그랜저 더 뉴 그랜저까지 두 대 입고됐고요. 본 차량도 가성비 좋은 최저가답게 사전 예약하시는 분께 좋은 가격으로 저렴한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을 안내하고자 항상 이렇게 있는 그대로 영상을 찍고 올리고 있습니다. 본 차량도 조기 판매 예상하거든요. 이십이 년인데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본 차량 이십삼 년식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옵션이 네 가지, 고객님이 좋아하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거기에 퓨리뷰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좋은 만큼 인기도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가격도 최저가를 장담합니다. 더군다나 고객님이 좋아하는 블랙, 순수 블랙. 그래서 아 이거를 블랙 위로 바꿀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이게 일부러 플래티넘이냐 들어가야 이 옵션이 들어가는데, 멋진 그래서 또 휠로 바꿔놓으면 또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것도 겉바속촉입니다. 안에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브라운 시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만 본 차량의 단점이자 최저가 이유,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아쉽게도 주행거리가 좀 아쉽긴 하지만요, 그래도 다 들어갔습니다. 좌측방, 뭐 자율주행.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또 항상 저희 오토메카 옆에 있는 데서 실매물을 찍고 있고요. 여기가 오토메카입니다. 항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위치에서 실제 매물만을 인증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around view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 썬루프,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 대비 최고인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많습니다, 솔직하게. 하지만 이 더 뉴 그랜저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더 뉴 그랜저 가격으로 그랜저 신형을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요. 연락 주십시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 두 대 다 잠시 후 더 뉴 그랜저도 촬영할 예정이고요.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